안녕하십니까, 조이플러스입니다. 용을 만든 거를 몸을 좀 길게 만드는 거를 보여드리려고요. 원래 체인 기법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 영상에서는 저희가 이제 4개로 만들었는데 이번에 좀 더 길게 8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동일한데 꼬는 스타일이 약간 달라요. 그거 이제 확인하셔서 한 7cm 정도 꼬리들을 남겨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7cm. 이게 이제 물론 이제 개인차가 좀 있긴 하지만 그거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 거지 만드는 방법이나 이런 거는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편하게. 그리고 더 남기셔도 돼요. 7cm든 10cm든 그건 이제 남기시면 되고요. 남겼던 꼬리 부분 가지고 활용할 거니까 그것만 조금 익숙해지시면 원래 이게 체인 기법으로 저기 만들기도 해요. 하트도 만들고 이러거든요. 자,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고 두 세트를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면 이제 몸이 좀 더 커져요. 그래서 훨씬 더 풍성한 캐릭터처럼 보이기도 하고 길이가 훨씬 더 길어지니까 아이들도 좀 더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야외 공연 때 이렇게 해봤는데 훨씬 기니까 아이들도 더 풍성해 보여서 좋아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만드는 방법을 아시면 별로 어렵지 않게 진행하실 수 있으니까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요거 이제 요렇게 필요해요. 요렇게. 자, 두 개, 두 개. 합쳐서 4개죠. 4개를 여기다가 이렇게 묶어요. 상관없어요. 어떻게 꼬시든 상관없는데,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빨간색 2개, 노란색 2개. 여기 이제 가운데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요 빨간색 2개, 노란색 2개. 이 위로 가고 아래로 가고. 이 몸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해볼게요. 자, 노란색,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
자, 근데 이제 저는 어떻게 그냐면 빨간색으로 높낮이를 이렇게 조절할 건데, 요게 이제 꼬리 앞부분이든 뒷부분이든 상관없어요. 요렇게 한쪽은 길고 한쪽은 짧고 요렇게. 그러면 긴 쪽이 밑으로 갈 건지 위로 갈 건지 선택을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다시 요렇게 한번 꺾을 거거든요. 그러면 긴 쪽이 가야 되겠죠. 밑으로. 긴 쪽이. 자, 노란색 가요. 자, 긴 쪽이 밑에 있으니까 다시 한번 꺾어. 그죠? 비슷해지잖아요, 길이가. 자, 여기서도 살짝이라도 긴 쪽이, 자, 요렇게 노란색. 자, 요렇게. 자, 그럼 요렇게 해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자, 한 번 더 비슷하게 하고 살짝 내리려면 요렇게 노란색 해주고 앞부분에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여기 끝부분 있잖아요. 여기에서 같이 마무리. 자, 같이 마무리, 같이 마무리 해준다. 일단 나와요. 요렇게 풀리지 않게. 자, 그럼 요게 이제, 요게 요렇게 왔잖아요. 요렇게 왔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요렇게 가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노란색 라인을 따라가야 돼요. 왜냐면 이제 요렇게 왔는데 요렇게 가면 좀 이상하잖아, 빨간색이. 그러니까 요렇게 라인을 따라가는 것처럼 보여야 되죠. 오케이? 자, 요렇게요. 그렇죠. 요렇게. 그래서 라인이 따라갈 수 있도록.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잠궜죠? 그러면 요렇게 넘어가야 돼요. 밑으로. 밑으로 넘어가려면 요렇게 해야 되는데 어차피 넘어왔으니까 이제 요렇게 올라가는 거야. 반대로. 자, 긴 쪽이 올라가야 되는 쪽으로 좀 잡아주시면 훨씬 더 좋겠죠. 자, 또 꺾어. 그 꺾어지는 라인은 하시는 분들이 그 라인을 좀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꺾을 건지를 고민하시고, 자, 요렇게 한 번 더 해도 될까요? 요렇게. 네. 오케이. 요렇게 그러면 나오잖아요. 요렇게. 그러면 이제 머리가 이쪽이든, 사실 이쪽이든 전혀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럼 훨씬 캐릭터가 풍성해지겠죠? 여기 이제 마무리 똑같이요. 여기 이제 마무리 했던데 같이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합니다. 자, 보세요. 둘 중에 한 곳은 꼬리 부분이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조금 더 긴 곳, 이쪽이 노란색 조금 더 긴다고 하니까 제가 요 노란색 라인을 좀 잡을게요. 여기서 접어꼬기, 작게, 작게 접어꼬기. 왜냐면 아까 저기 처음에 만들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겹꼬기를 하면 잘 풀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접어꼬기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게 이제 좀 더 안전하니까 그렇습니다. 자, 얘는 컷, 컷. 자, 안전하게 안 풀리게 컷하고, 안 풀리게 컷. 자, 좀 더 긴 거 얘를 접어꼬기, 접어꼬기 작게. 자, 안 풀리게 잠궈요. 컷해요. 매듭. 안 풀리게. 자, 얘는 이게 좀 엣지 있게 이렇게 빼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요 이제 앞부분입니다. 앞부분. 여기에서 좀 중요한 게 뭐냐면 보세요. 컷. 이게 여기 지금 묶여 있잖아요. 그러면 요게 이렇게 감싸주고 이 사이에다가 넣어야 되는데 기다리세요. 왜냐면 이거 써야 돼요. 자, 안 풀리죠. 자, 하고 보세요. 여기 요렇게 해서 잠궈버려. 묶어. 혹시 모르니까 묶어. 안 풀리게. 자, 마지막 또. 이게 왜 필요하냐면 얘로 이제 몸통을 얘로 붙일 거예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러면 따로 이제 그 끈을 준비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해서 잡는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훨씬 더 이렇게 편하게 이제 붙일 수가 있겠죠. 이해되셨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더 길죠. 사실은. 용이 더 용스럽죠. 이렇게 해서 하시면 좀 더 용 캐릭터 느낌이 나겠죠. 이렇게. 다리 똑같아요. 다리. 다리. 자, 해보겠습니다. 만든 김에 접어보기. 이거는 이제 앞에 캐릭터 만들 거랑 똑같아요. 네.
겹고기. 어우, 쏘리. 죄송합니다. 이거 하나 빼먹었어요. 겹고기를 하나 꺾여야 되는데 빼먹었습니다. 자, 접어고기, 겹고기, 방울고기 하나, 겹고기 하나 꺾여야 되니까. 오케이. 자, 요 부분이 이제 들어가면 돼요. 어디로? 그러니까 편한 대로, 편하신 대로 들어가세요. 편하신 대로 들어와서 이렇게 겹고기, 방울고기, 겹고기, 접어고기, 컷, 잘라서 풀리지 않게 넣어줘. 요렇게 하면은 용다리. 여기다가 이제 또 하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요령만 아시면 사실 어렵진 않은데, 그 요령 아는 게 조금 이제 보시고 좀, 요령이 생기시려면 여러 번 해봐야 되니까. 접어보기, 겹고기, 방울고기. 요 이제 사실은 제가 뭐 몇 센치 하세요, 몇 마디 하세요 말씀 안 드리는 게, 어떤 사람은 긴 게 좋고 어떤 사람은 짧은 게 좋잖아요. 이제 그거 이제 그 느낌을 좀 가지시라는 얘기예요. 네. 느낌적인 느낌. 자, 오케이. 자, 여기에다가 넣어줘. 방울, 방울, 겹고기, 방울, 겹고기, 접어고기. 자, 컷. 끄는 거 풀리지 않게 사이에다 넣어줘. 오케이. 자, 요렇게 좀 더 큰 사이즈가 됐죠. 요렇게 해서 한번 제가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거하고 긴 거 차이점을. 요렇게 차이가 납니다. 요렇게 차이가 나요. 길이가 훨씬 차이가 나죠. 요렇게. 그래서 훨씬 더 풍성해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드려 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